오늘 금요일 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빌레몬서 일 장 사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레몬서 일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 우리 마음을 같이 해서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봉독토록 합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교제를 풍성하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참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균형 잡힌 신앙입니다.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잡고 가는 것, 가장 안정감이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되느냐? 우리는 언제나 천상의 것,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미래의 것, 앞으로 될 일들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가 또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이 땅의 것도 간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지상의 것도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관계에 있어서 더욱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참 중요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 중요하고 좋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듯 보이지만 이웃과의 관계가 나쁘다 그러면 그 신앙은 반쪽 신앙이요, 뭔가 잘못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사이에서는 참 인정을 받고 좋아요. 야, 그 사람 좋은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없지? 라는 얘기를 듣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쁘다. 이것도 심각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었다, 신앙인으로 살아간다 할 때는 천상을 바라보지만 지상에 발을 붙이고 있어야 되고, 또 지상에 발을 붙이고 있지만 하늘의 것을 또 소망하면서 갈 수 있는 두 가지의 모습이 모두 필요합니다. 오늘 특별히 바울 사도는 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하면서 그 편지 가운데서 이 균형 잡힌 신앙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바울이 어, 본문 말씀에 보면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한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해야 할, 기도할 때 너희 무리, 특별히 골로새 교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어, 하나님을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이 나오죠. 불필요한 말을 성경은 굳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원문에 보면 아주 강조하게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타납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언제 쓸 수 있는 말일까요? 관계가 있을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특별히 영어나 쓰여진 원문이나 동일하게 my 이런 말을 사용을 할 때에는 언제나 아주 친밀한 관계, 관계 속에서 얼마나 강하게 그러한 결집력이 있는가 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죠. 야, 이분이 우리 아버지야 라고 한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말하고 어, 아버지께서 이렇게 얘기하는 말하고는 비슷한 듯하지만 굉장히 다르죠. 우리 아버지다라고 얘기하는 이 표현에는 내 아버지, 나랑 밀접한 아버지, 나랑 관계 있는 분, 그런 의미가 분명히 있잖아요. 동일하게 오늘 본문 말씀 속에도 나의 하나님, 나와 친밀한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에 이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또 어, 특별히 빌레몬을 바라보면서 또 앞서 소개한 그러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 보게 됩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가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바울이 어떠한 마음으로 기쁘게 어, 중보 기도를 하느냐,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을 들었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이 말씀은 동일하게 균형 잡혀 있다는 걸 보죠. 그 사랑과 믿음이 예수님께 향해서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에 대해서도 동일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균형 잡힌 신앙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되고 이것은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육 절이 그 결과예요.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바로 알게 하고 결국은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한다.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한다라는 이 말은 쉽게 얘기하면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성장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믿음까지 이르게 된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종교들과 기독교 신앙이 다른 것은 여러 차이가 있지만 바로 여기에도 나타납니다. 대부분의 종교들은 어, 도를 닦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도를 닦기 위해서 어디론가 은둔하기도 하고 자기 혼자의 삶 가운데서 추구해 나아갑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은 홀로 하는 것도 있지만 그거 아주 적은 부분이에요. 더 많은 부분은 어떠냐? 공동체 안에서 신앙의 그 진보를 나타내고 또 발전을 나타낸다는 말이죠. 또, 어, 그 공동체 안에서 사랑의 교제를 나눠가는 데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풍부한 그 믿음의 교제 가운데서 결국은 성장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요, 지금 피스메이커 교회, 이렇게 교회를 이루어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작은 일이 아니에요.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에요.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나가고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는 그 분량까지 이르게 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믿음의 교제 가운데 충만하게 풍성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두 가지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내가 누구냐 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기가 누구냐 하는 것을 잘 알아야 바로 이 믿음의 교제가 풍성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본문 가운데 읽지는 않았지만 앞선 일 절 말씀으로 와서 한번 보세요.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가 누군지 잘 알고 있었어요. 어떠한 사람이었느냐? 일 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갇힌 바 된 사람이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른쪽으로 가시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고, 멈추시오. 그러면 멈춰야 되는 그 자기의 그 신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교제가 풍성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의견이 다를 때가 있지요. 생각이 다를 때가 있지요. 이런 것들을 어 그냥 어 지나다 보면 어떨 때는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때에 언제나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내가 이것을 이렇게 처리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언제나 기준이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는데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믿음이 약할 때는 어떻게 돼요? 어떤 갈등이 있고 뭐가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나의 정당성을 찾지요. 어? 그건 나 어쩔 수 없었어. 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그 정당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내 편을 들어주면 안도감을 갖고, 만약 그렇지 않으면 굉장한 불안한 가운데 놓이게 되죠. 믿음이 약했을 때, 믿음이 없을 때의 모습입니다. 믿음이 있게 되면 언제나 어떻게 나아가느냐? 어? 내가 이것을 이렇게 처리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거 기뻐하실까? 싫어하실까? 하나님 앞에 집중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냐 하는 것에 있어서 먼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저나 우리 교우들이나 한 분도 예외 없이 우리는 그리스도께 갇힌 바 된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종의 의식을 갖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동시에 우리는 그 다음 구절에 있는 형제라는 말을 집중해 봐야 됩니다. 형제 디모데. 디모데보다 바울은 연배도 굉장히 높았어요. 이 유대인들은 우리와 비슷한 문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나이를 따지는 것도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연장자에 대한 그러한 존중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디모데보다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나 언제나 디모데를 영적 아들로 아주 영적인 권위로 어, 권면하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언제나 사랑이 있었고 오늘 어, 보이는 대로 그 디모데를 형제라 그렇게 칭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요, 우리들 어, 상황에서는 별로 감동이 없어요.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그냥 형제자매 이런 얘기들도 어, 이야기하고 우리가 흔히 듣기 때문에요. 그러나 이 바울이 활동하던 시절에 유대 공동체 안에서 나이가 어린 이들을 향해서 형제라고 이야기하고 이러한 어, 호의를 가지고 대하는 것은 아주 낯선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한 칠십, 팔십 년, 백 년 전에 우리나라에도 어, 양반 제도라는 게 있었잖아요. 어, 양인이 있고 중인이 있고 또 천한, 어, 계급에 속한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면은 아, 그거 바라보면서 양반은 아주 목에 힘을 주고 아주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고. 근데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천인을 향해서 중인을 향해서 양반이 형제라고 얘기한다면 그것은 굉장한 혁명일 것입니다. 근데 당시의 문화로 보면 지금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형제로 여기고 있는 이 모든 것이 그러한 모습입니다. 근데 재밌는 사실은요, 우리가 한국의 교회 역사를 살펴보다 보면 정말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흔히 찾게 됩니다. 어제까지 정말 우리 집의 하인이었는데 그를 아주 자유로운 자유인으로 그렇게 열어주기도 하고, 심지어는 어느 교회에서 아주, 어, 주인하고 그 다음에 하인하고 있었는데 교회를 같이 다니게 됐어요. 그게 뭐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사람들의 덕망과 신임을 얻어가지고 이 종이 먼저 장로님이 됐는데 주인이 그, 어, 종이었던 분을 장로님으로 잘 대접하고 한 그러한 기록들이 교회 역사 가운데 보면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 믿으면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모든 것을 그 안에서 선택하게 되고 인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는 이 모습이 필요합니다. 제가 강단에 설 때에는 어, 말씀에 권위 있는 말씀을 증거하기 때문에 뭐 권위가 조금 있다고 그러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제가 권위 있는 사람이라서 권위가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권위 있는 말씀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예배, 예배 이 강단에서 내려와서 우리 교우들과 같이 교제할 때는 누구나 상관없이 동일하게 갈 수 있는 모습. 그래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는 것. 우리가 관계하면서 부모님, 자녀 그 사이에 있는 끈끈한 사랑과 또한 존중과 격려가 분명히 있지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형제 자매라는 사실, 이것도 언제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피스메이커 교회 교우들만큼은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 정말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것은 교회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바로 이해해야 됩니다. 앞선 이 절에 보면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한다, 이런 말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교회 그러면 이미지가 뭐였냐면 높은 그러한 교회 어, 위에 있는 십자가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교회가 뭔지 몰랐을 때 누가 교회 가자 그렇게 얘기하면 교회 꼭대기에 있는 십자가까지 기어 올라가는 게 교회인지 알았어요. 너무 몰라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 무서워서 교회 못 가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가 아마 제 나이로 한 네 살 정도 됐을 거예요. 네 살, 다섯 살 뭐 이렇게 됐을 때 그랬어요. 근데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건물이 아니고 한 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이 교회라는 사실을 그 다음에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피스메이커 교회라는 교회 어, 그 우산 아래 다 모여졌는데 우리 교우들 한 분 한 분이 각자의 교회요, 이 교회가 피스메이커 교회라는 이름으로 뭉쳐지게 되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어, 어, 예배당 이런 거 참 다 중요해요. 그러나 진짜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교우들 한 분 한 분 중요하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 성도라는 말이 나와요. 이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에요. 야, 이 말같이 부담스러운 말이 어디 있겠어요? 거룩한 무리다. 우리가 뭘 봐서 거룩해요? 매일 죄 짓고 나쁜 생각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마음에 욕심 가득 차고 탐심의 노예로 그렇게 살아가는데, 야, 나는 성도가 아닌가 봐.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제가 대학 다닐 때에 아주 많이 교제하면서 불렀던 교회 노래 가운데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어, 뭐 그런 찬양이 있었어요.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찬양을 잘 못 불렀어요. 왜 그랬냐 하면 어떤 형제를 보면 아무리 봐도 주님의 형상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미움이 가득 찬 거죠. 믿음이 가, 미움이 가득 차니까 그 찬양 부를 수가 없었어요. 뭐 서로 축복하면서 부르라고 그러는데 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나중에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성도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해서 성도가 아니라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성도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예수님이 거룩하신 거죠. 그 속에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성도가 된 거예요. 이 이야기는 그저 성도라는 타이틀을 갖고 이름을 갖고 막 살아도 된다 그 뜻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하게 살려고 힘쓰고 나아가지만 늘 넘어지잖아요. 그리고 어떨 때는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그래? 라고 하면 손가락질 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그는 성도다. 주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실 것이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때의 성도의 개념을 갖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 그러한 우리 주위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성도로 섬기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보니까 우리 가운데 육 절에 그렇게 나와요. 우리 가운데. 교회라는 것은요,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지만 진짜 아름다운 교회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우리라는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스메이커 교회 이렇게 얘기했을 때에 이 성도들의 모임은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기 위해서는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열심히 읽고 말씀대로 행하고 또 예배 잘 드리고 여러 가지 다 좋아요. 그런데 하나 빼놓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거 바로 믿음의 교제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온전함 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다른 성도들과의 그 교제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나는 누구냐 하는 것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되고 동시에 교회가 무엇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요, 앞선 이 절에 보면 한 자매가 나와요. 이 자매 이름이 압비아입니다. 이 압비아라는 자매가 언급된 것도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 당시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자의 이름이 언급되는 것은 유대인의 그러한 관습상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성경 도처에 여성들의 이름들이 나오는 걸 볼 때에 얼마나 편견이 없었는가, 얼마나 파격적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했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피스메이커 교회가 믿음의 교회가, 아, 믿음의 교제가 풍성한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많이 모이는 것도 좋겠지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좋은 것, 그냥 교회 오면은 따뜻하고 그분을 생각하면 기도해주고 싶고 만나면 좋고, 야 너무 힘들다가도 어떤 사람 얼굴 보면은 마음에 그냥 위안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는 우리 교우들이 서로 서로가 그러한 분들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목회자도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성도들도 목회자를 바라보면서, 성도들과 목회자들 그 사이뿐만 아니라 성도와 성도들 사이에서 그게 가장 이상적인 아름다운 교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한 아름다운 교회 전통을 줬어요. 어느 교회나요, 예배 끝나고 나면 그냥 가는 법이 없어요. 미국 교회도 우리가 경험해 봐서 알지만 미국 교회들은 예배 드리고 나면 이 fellowship 갖는 게 아주 간단하거나 거의 없죠. 교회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더욱 못하죠. 그러나 한국 교회는 오후에 예배를 드리던 오전에 예배를 드리던 어찌되었던지 간에 예배 드리고 나면 언제나 fellowship을 하죠. 같이 먹기도 하고 또 같이 모임을 갖습니다. 먹는 거 참 귀합니다. 그래서 초대 교회를 연구한 그런 학자들은 교회의 시작이 먹는 데서 시작됐다. 심지어는 그렇게도 얘기해요. 그냥 먹었던 건 아니죠. 믿음의 교제 가운데 먹은 거죠. 우리 이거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피스메이커 교회는 정말 서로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하고 또 대신 기도도 해주고 또 위로도 해주고 또 모범이 돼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주고 그러한 믿음의 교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